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룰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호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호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무슨 일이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 저그무리와 조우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야, 아예, 야, 야근이다. 아이씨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레이저 천공기 가동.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게 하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가자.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갑니다. 예, 대장님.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건설로봇 준비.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탐색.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골리앗.
데이터를 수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 병력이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교전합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시간 증폭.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골리앗 가동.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탐색 골리앗 가동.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모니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 목표 지점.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확인 완료. 지원 바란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알겠다. 확인했다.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 통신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지점. 무선 교신기 가동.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
준비해야 합니다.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알겠다. 통신 개시. 탐색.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맙소사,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동맹 기지
알겠다. 골리앗 가동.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계속하라. 작전사령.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탐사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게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전투 투하가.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낙하기를 보내. 너희 네 마음에 들 거야.
뭔 일 있어요? 예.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 명령을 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 안 좋은 일인가요?
우리 병력이 적에 교전 중입니다.
건설할 수 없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시작합니다.
광물이 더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라자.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거기엔 건설할 수
지원 바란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습니다.
연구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골리앗 가도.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지원 바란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요. 정말 대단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지원 바란다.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이다. 좋습니다. 화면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지원 바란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투와 배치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아,
연구 완료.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있습니다.
연구팀과의 교신이 끊겼습니다. 모두 죽어버렸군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좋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업그레이드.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자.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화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탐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가긴 어딜 가려고.
수신 중입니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이다. 명령을 주십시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지.
잡혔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명령 수신 중입니다.
이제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은폐 유닛이야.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네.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지원 바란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원 바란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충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아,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화면 잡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몬이 차원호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좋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할 수 있다고 했잖아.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골리앗 가동.